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아멘. 사랑하는 가족들이 평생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말고 기억하여 하나님만 사랑하고 그의 계명을 지켜 천대까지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복된 가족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우리 가정에, 일터에, 교회에, 나라와 민족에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우리에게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 땅에서 사백 년 동안 온갖 학대와 고된 노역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부르짖을 때 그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그 크고 놀라운 은혜와 권능으로 애굽 왕 바로의 손에서 구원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우리가 사탄의 종, 죄의 노예, 사망의 올무에 걸렸을 때 하나님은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고 독생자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주시고 우리를 위해 친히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시고 부활하여 주심으로 우리를 사탄과 죄와 사망의 권세에서 해방시켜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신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구원의 은혜를 매일 찬양하고 감사하는 사랑하는 가족 되게 하옵소서. 우리가 복받을 때, 형통할 때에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말고 기억하여 감사하는 지혜로운 가족 되게 하옵소서. 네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라. 그가 네게 재물 얻을 능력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복을 하나님이 기뻐하는 곳에 사람에게 나누며 사는 성숙한 가족 되게 하옵소서. 곤고할 때도 오직 하나님만 신뢰하고 의지하여 마침내 하나님의 복을 받는 은혜의 가족 되게 하옵소서. 사랑하는 가족들을 예수님 안에서 굳건한 믿음으로 복음을 전하는 삶을 살 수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가족들에게 기름 부어주시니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가족들을 하나님의 자녀로 인쳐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보증으로 성령님을 보내주신 하나님 아버지를 찬양합니다. 사랑하는 가족들에게 믿음으로 예수님의 보혈을 뿌리고 바르고 덮습니다. 모든 질병, 암, 암세포, 뇌종양, 갑상선, 피부결핵, 우울증, 모든 용종, 염증, 통증, 관절염, 디스크, 류마티스, 오장육부, 이목구비, 사지백체 질병은 떠나갈지어다. 희귀병은 떠나갈지어다. 주님 치료하심에 감사합니다. 은혜 베푸심에 감사합니다. 축복하심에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